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내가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와, 저 사람 멋있다, 어, 쿨하다, 괜찮다, 그렇게 생각할 때는 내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그런 사람들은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너무 평범하지도 않은 그런 그 양쪽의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추고 있는 사람들을 봤을 때 어, 저 사람 멋있다, 저 사람 멋을 좀 안다 라고 느껴지더라고요. 사실 그 묘한 차이점은 뭐라고 말로 표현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 한 끗 차이로 그렇게 애를 쓰지 않아도 오늘 추천하는 것들 중에 한두 가지만 선택을 해서 약간의 스타일링만 더 하면은 어, 정말 괜찮은 꾸안꾸 룩을 만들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템들을 얘기해보는 컨텐츠를 오늘 만들었어요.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는 double breast 재킷. 사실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처럼 직접 느껴보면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테니까, double breast 재킷 이게 사실 제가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single breast 재킷보다 훨씬 더 쉽게 멋스러움을 쿨하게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자라에 가면은 몇 아이템들이 있어요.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가서 한번 입어보시고 느낌이 어떤지 직접 경험해 보시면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어, single breast 재킷보다 double breast 재킷이 적어도 제가 생각할 때는 한 두 배 이상은 더 세련된 룩을, 감도를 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데님 on 데님. 데님에 데님. 요즘 청청 다시 스타일이 유행이잖아요. 이건 정말 잘만 코디하면은 쿨하게 볼 수 있는데 위아래를 저처럼 지금 같은 워싱으로 가도 되고, 아니면, 아니면 뭐 생지 대 생지, 아예 그냥 대조적인 틀린 워싱으로 가도 좋아요. 그 제가 이렇게 서치해 보니까 세븐스라는 브랜드에서도 생지 셋업으로 나와서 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쿨한 느낌을 낼 수 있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시고, 세 번째는 블랙 선글라스. 블랙 선글라스는 이거는 이거 하나만 그냥 껴도 블랙 선글라스는 진짜 묘한 바이브를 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선글라스죠. 블랙에 블랙. 형태는 가장 클래식한 아이템으로 가면 제일 좋겠죠. 그래서 뭐 지금 보여드리면 제가 이렇게 껴도 레이밴 스타일 클래식한 거니까 이렇게 껴도 괜찮고, 그래서 블랙 선글라스는 꼭 하나, 지금 이제 여름도 오고 그러니까 장만해 두시면은 치트키 아이템으로 정말 잘 쓸 수 있죠. 자, 그냥 이거 하나 쓰면은 쿨함 끝이죠. 그리고 네 번째, 네 번째는 작은 시계, 작은 페이스 시계. 이게 사실 old money look에서 시작돼서 많은 사람들한테 다시 관심을 받기 시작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큰 걸 좋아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old money look이라든지 quiet luxury look 트렌드를 보면서 어 괜찮잖아요. 세이코 탱크도 한번 소개도 시켜드렸고, 또 까르티에 탱크도 여전히 지금 뭐 굉장히 고가의 아이템으로 사랑을 많이 받고 있죠. 여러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됐고. 근데 사실은 이게 무하마드 알리, 그 다음에 프린세스 다이애나, 그 다음에 뭐 앤디 와홀, 어, 한 시대를 대표하는 iconic 같은 사람들한테도 사랑을 받은 거 보면은 뭔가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게 또 클래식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세이코든 까르띠에든 하나 정도 작은 페이스에 워치 정도 하나만 끼고 있어도 그냥 나의 쿨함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 역할을 굉장히 잘하는 놈이라고 생각해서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색감인데 회색과 회색, tone in tone. 이게 회색이 묘한 게 톤 차이만 나는 tone in tone으로 입어도 좋지만 질감이 다른 회색 대 회색으로 입으면은 또 아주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. 어, 예를 들면은 sweat 회색, gray heather sweatpants에 약간 짙은 회색의 스웨터라든지 아니면 뭐 코트를 입어도 그렇게만 걸쳐도 꾸안꾸 느낌의 룩을 완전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. 여섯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double breast와 정반대로 아예 라펠이 없는 블레이저. 이게 일반 블레이저하고는 진짜 한 끗 차이로 다른데 제 경험으로는 여름에 이걸 갖다가 입어도 괜찮고 시원해 보이니까. 그리고 또 겨울에도 가을 그럴 때도 꺼내서 울로 된 두톤 소재로 꺼내서 입어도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끗 차이의 멋을 조금 뭐라고 그래, 스마트 캐주얼하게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입으면 재밌어요. 일단 흥미로워 보이고. 그리고 또 여름에는 특히 지금 오는 여름에는 분명히 collarless 블레이저 입으면은 훨씬 더 감도 있는 룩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요. 일곱 번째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을 만한 그 액세서리 중에 하나인데, 이 새끼 손가락에 끼는 반지. 이게 사실 기능적으로 우리 왜 영화 보면 로마 시대 때 그 황제나 그 귀족들이 왜 이렇게 이걸로 찍잖아요. 봉인하잖아요. 이거 편지에. 그렇듯이 이게 손가락이 위치가 딱 좋아요, 찍기에. 그만큼 기능성이 있는 액세서리인데다가 또 여기에 꼈을 때도 쿨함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뭐라 그럴까요? 정말 오늘 주제에 딱 맞는 한 끗 차이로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는 기능성이 있는 반지인데다가 스타일까지 살려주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놈이라고요. 여덟 번째, 여덟 번째는 뭐 작년부터 정말 많이 저도 신고 많이 보이는 로퍼. 어, 로퍼는 지금 뭐 요즘 패션 씬에서 가장 인기 있고 매력적인 신발이잖아요. 저도 지금 화이트 블랙 있고 블랙 있고 브라운을 좀 살려고 그러는데, 이게 그럴 만한 이유가 정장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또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린다고요. 신발 디자인 자체도 캐주얼해 보이고 또 정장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또 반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아주 시크한 룩을 살리면서 꾸안꾸 룩을 살리는, 음, 정말 여러 가지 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요긴하게 잘 쓰이는 신발이라고 생각해요, 로퍼는. 그리고 또 꺾어 신으면 슬리퍼 같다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이번 신발 찾고 있다고 그러면 로퍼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아홉 번째, 아홉 번째는 얇은 팔찌와 얇은 목걸이. 이 얇은 팔찌와 얇은 목걸이는 진짜 얇아서 단점이 꼈는지 안 꼈는지도 모를 정도로 얇은 반지나 팔찌 레이스일 때, 어, 어떻게 보면은 까르띠에 못 형태로 만들어진 왜 팔찌 있잖아요. 다이아몬드 막 박혀있는. 그것보다 오히려 더 다른 사람들이 느끼기에도 존재감이 더 있어 보이고 어디서 샀느냐고 쉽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친근함까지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라고 생각해요. 어, 어디 갔지? 얼마 전에 이걸, 이게 단점인데 얼마 전에 이걸 쓰다가 끊어졌어. 그래서 지금 고쳐야 되는데 제가 이거, 이거, 이 팔찌거든요. 이게 지금 쓰던 게 팔찌가 그렇게 얇았다고. 이렇게 이렇게 얇은 팔찌였다고. 이렇게 얇은 팔찌였다고. 근데 이게 끊어졌어요. 얇아서. 그게 좀 단점인데 고쳐야죠 뭐. 열 번째, 열 번째는 아까 회색 컬러 얘기했잖아요. 이번에는 dark brown, dark, dark chocolate brown. Dark chocolate brown은 사실은 한 이, 삼 년 전부터 제가, 어, 느꼈던, 삼, 이, 삼 년이 뭐예요? 삼, 사 년 전부터 계속 다크 브라운 컬러가 유행이다, 유행이다 라고 얘기할 만큼 매력적인 컬러인데, 저는 브라운 롱코트에 뭐 sweatpants를 입고 코디도 한번 해봤고, 또, 어, 뭐 있죠? 어, 드리스 반 노튼 double breast brown 톤의 재킷을 입고 또 코디를 해봤는데, 이 다크 브라운도 사실은 회색, 네이비, 블랙처럼 뉴트럴 톤이잖아요.
근데 이번에 이 서치해 보면서 다크 브라운 수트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, 다크 브라운 수트는 생각을 안, 했, 안 해봤는데 어려운 점이 빨간색이 약간만 잘못 들어가도 또 촌스러운 색으로 바뀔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톤을 잘 잡아야 돼요. 그러니까 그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, 좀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도 어, 짙은 어, 다크 브라운으로 간다고 그러면은 어, 안심하고 수트를 입어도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. 이번에 느꼈어요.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열한 번째, 제가 좋아하는 모자, 야구 모자. 사실 볼 캡은 유난히 올해 엔와이 양키스 볼 캡이 인스타에서 그렇게 많이 보이네요. 뭐 저야 뭐 계속 양키스 모자를 사서 모으고 있었으니까 뭐 네이비, 블랙, 화이트, 뭐 코드로이, 어 뭐 하여튼 양키스 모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모자는 이 흥미로운 게 옷하고 같아요. 모자의 질감, 뭐 나일론이냐 아니면 코드로이냐, 또 디자인 요소도 다르잖아요. 안에 디자인이 어떻게 어? 컬러 블락으로 또 들어갔느냐 아니면 그냥 어? 투톤으로 갔느냐, 그런 디자인의 다양성도 있고 또 아, 위에 들어가는 그래픽 요소가 또 어떠냐에 따라서도 또 느낌도 다르고 또 어떤 분들은 빈티지 모자만 또 찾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모자를 보면은 새로운 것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니까 이 모자를 활용을 잘만 해도 그 이 모자 하나만 써도 어떨 때는 내 감도를 표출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. 열두 번째, 열두 번째는 데님 진, 바지, 청바지. 진국이죠. 청바지는. 진짜 오래 끓인 곰탕처럼 오래 두면 둘수록 진국이 우러나오는 그런 아이템이 바로 전 진이라고 생각해요. 마찬가지로 칼하트도 마찬가지잖아요. 칼하트 워크웨어도 빈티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비싸잖아요. 정말 오래될수록 괜찮은 아이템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생각해보세요. 저도 뭐 언뜻 떠오르기, 언뜻 이렇게 생각해봐도 뭐 진이나 칼하트 빈티지, 그 다음에 뭐 어, French workwear 뭐 그런 종류들, 그런 것들이지 막, 막, 막 끝없이 수없이 많지는 않잖아요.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멋있는 쿨한 룩이 나오는 게, 어, 가죽 재킷도 그렇겠다. 몇 안 된다고요. 특히 진 같은 경우에는 내 체형에 맞춰서 이렇게 입어가면서 aging 되는 그 프로세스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은데, 요즘은 뭐 아예 그냥 제품을 만들 때 aging 돼서 빈티지 washing을 해서 나오는 경우가 허다하지만, 그래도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뭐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내가 생지에서 입고 조금 aging 된 걸 입으면은 더 나도 기분 좋고 또 보는 사람들도 더 멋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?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. 저는 그걸 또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쿨하다고 생각해요. 얘기거리도 되니까. 데님진 자체가 패션을 대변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모여서 자연스럽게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진으로 완성이 되니까요. 오늘은 힘을 좀 빼도 한두 가지 아이템으로 쿨하고 엣지 있는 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봤는데, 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쉽게 스타일리시하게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줘봐요. 알았죠? 그러면 오늘도 피스!